반갑다 모술하다 개찐따인 나다. 오늘은 훈수질하는 찐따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내가 이걸 처음으로 학교에서 쓰고 있어서 내 주관적인 분노를 더 잘 전달할 수 있으니 주의하길 바란다. 먼저 이들의 특징은 높은 확률로 찐따 중에 개찐따일 확률이 매우 높고 주로 공부에 관한 걸로 시비 거는데 그 찐따에게 문제 답이 뭐냐고 물으면 항상 귀찮다거나 무시한다. 애초에 조그만한 닭대가리로 머리를 굴려봤자 지능 스탯이 이미 한계치까지 찍어 문제를 풀 수 없다는 게 학계의 점심이다. 그리고 이들은 매우 높은 확률로 운동을 못한다. 그럼에도 나대는 이유는 자신이 찐따가 아니라는 착각에 빠졌거나 찐따를 탈출하고 싶기 때문일 거다. 하지만 무엇을 하든 찐따 생활을 못 벗어나는 게 그들만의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다. 마지막으로 그들은 어째서인지 일진들에게도 수차례 말 거는데 정작 돌아오는 건 쌍욕과 조롱거리 당하는 게 학습 효과가 없는 건지 솔직히 미천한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간다. 그리고 제발 마스크 내리면서 코 비비고 침 튀지 마라. 개역겹다. 이상으로 훈수질하는 찐따에 대해 알아봤으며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감사하고 찐따 탈출하길 바란다.